석신이 쑤신다.
<laughs> 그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침낭에 폭 박혀있는 거를. 그게 진짜 졸기탱 포인트인데, 썸네일인데 그거. 왜? 왜?
벌레, 벌레.
어디에?
짠! 매운대로 시킨 해장 메뉴. 배고파서 힘이 없어.
<laughs> 힘이 없어? 오! 김밥! 오!
짠!
우동? 이거 뭐야, 떡볶이야?
응. 맛있겠지?
맛있겠다.
맛있게 먹자.
짠!
좀 상큼한 향이 나네?
그러게. 여러분 신상이에요. 카스 완전 제로, all 제로. 하이트가 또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도. 잠깐 이거.
일단
국물?
국물 먹고 싶었던 국물. 아, 진짜 별거 없거든, 사람 사는 게. 여러분, 자, 땡참. 그냥 먹어봐야지.
맛있어.
아니, 발리 고추랑 좀 다르다.
한국의 빨간 맛.
떡볶이도 맛있네. 아, 나 안 그래도 분식 먹고 싶었는데.
은근히 분식 자주 땡겨해. 근데 면이
발리 어떠셨어요?
정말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비행기 타고 오면서도 얘기했지만 한 달 살이 잠깐 했다고 제2의 고향이 돼버렸어.
<laughs>
우리가 잠깐도 안 헤어지고 꼬박 같이 있었잖아.
계속 같이 있었지.
남자들은 그런 거 답답해하지 않아?
별 생각 없었어 나는. 아니 뭐 평소에 자유시간 많이 가지는데 또 같이 있을 때는 같이 있을 때 충실하고 그래야지. 그런 거 아니겠슈? 다음은 어디를 가볼까요? 가고 싶은 나라는 되게 많은데. 턱.
일단 내년에 가야 합니다. <laughs> 수수의 연차를 몰빵을 했기 때문에.
네네네, 그렇죠. 사실 뭐 돈이랑 시간만 있으면 어디든 안 가고 싶겠어. 근데 그렇게 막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여행이 너무 소중한 거고, 영상에 다 안 잠겼을 것 같은데 돌아오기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저는. 또 막판에는 이제 비행기에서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놀아버렸나?
비행기 타자마자 기절.
아이요. 아이템 장착해야지.
몇 명 들어올까?
한 명.
한 명? 한 명이라도 들어오면 다행이겠다.
<laughs> 맞죠? 셋이 놀자.
심심해서 킨 라방.
심심해서 킨 거 아니잖아. 졸라 떨면서 켰잖아.
졸라 떨면서 긴장하고 킨 라방. 여보, 여길 봐야지, 여기를.
오케이.
여길 보고 소통하는 거야, 알았지?
응.
또 몰라, 이제 우리가 이제 좀 이런 또 라디오 이런 거에 또 소질이 있어가지고 라디오로 떡상할 수도 있어. <clears throat> 근데 뭐 누가 뭐 보는 사람이 있어야 뭐 긴장을 하는데 긴장이 하나도 안 되네. 한 1시간 정도 하지 뭐. 1시, 9시 정도까지만 해도 되겠지? 제발요. 1시간 동안 그냥 1시간 동안 있어주셈.
제발요?
<laughs> 시작됐대. <laughs>
당황당황.
짠.
발리에서 사온 홀더랍니다.
이거는 꺼야겠는데?
다 나갔네. 살짝 아쉽지만 첫 라이브 방송을 끝낸 억수수 씨?
이것도 발리에서 사온 거임.
<laughs> 뭐야, 뻥쟁이!
이거 어제 마트에서 산.
우리끼리 뒤풀이 한번 하려고요.
자, 게리.
짠! 셀프로 만든 아사이볼.
근데 그럴싸한데?
그치?
거기서 파는 거랑 똑같은데?
여기다 담으니까 그럴싸한 것 같아. 아, 그릇 좀 더 살 걸 그랬네?
뭐야? 이게 다야?
오, 맛있다.
그 맛이야. 한 봉지 다 먹었어?
없어, 얼마 안 돼, 이거.
그래도 1인분은 아니지 않을까?
어?
나 생으로 하나만 줘보지 다 말았네.
빠진 지 얼마 안 된 거 먹어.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이야.
무슨 이기적이야.
아니, 너 혼자 먹겠다고 이거 다 부었는데 안 이기적이야?
어때?
생각보다 안 달아.
그래?
이런 맛 과자 있었는데 돌돌돌.
그래? 한 번 더 먹고 기억해내봐.
먹어 먹어. 아, 젖어서 먹기 싫어.
참나. 안에 초코가 들어있네.
그런 맛 과자 뭐 있지 않았나?
뭐 시리얼 그 과자도 있잖아, 초록색 박스.
뭐지? 그 시리얼 과자 신상 나왔다 했잖아. 전남친 토스트 맛 그거 먹어봐야 되는데.
그 전남친 씨는 대체 어떤 삶을 살아왔길래 <laughs> 과자마저 전남친 토스트야.
성공했다. 근데 그 전남친은.
<laughs> 저 제재표 푸토. 제재가 이런 걸 참 잘 만들어요.
방금 입에 넣으려다가 안 넣고 나 준 거 다 봤어. <laughs> 모를 줄 알았지?
저는 전혀 이기적이지 않은 게 여러분, 음식의 개수를 셉니다. 내가 4조각 먹었으면 지혜도 무조건 4조각 먹어야 되고.
그건 좀 이상해.
<laughs> 일단 계속 먹여요. 얘가 3조각밖에 안 먹었는데 배부른다 한다. 일단 계속 먹여. <laughs> 먹어 빨리. 그래도 안 먹으면 내가 먹지. 근데 이거 애들 먹는 거 아니야?
맞아.
애들 먹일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달아가지고.
달아? 녹으니까 달구나.
애들 뭐 식사 대용은 아닌 것 같은데.
녹으니까 진짜 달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주말이기 뭔데? 아까 또 동수한테 전화가 왔어요. 캠핑을 가자. 또 제가 또 캠핑 유튜버 아닙니까? <laughs> 한번 가려고 했던 캠핑장이었기 때문에.
날씨가 선선하고 딱 캠핑하기 좋은 날씨가 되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차를 타야 껌을 먹게 된다.
<laughs> 껌 안 씹으면 이제 허전하지 이제.
응.
차가 너무 막히네. 그냥 가는 내내 막히네. 우리 나오는 거 소문났어. 야야, 얘네 나온대. 막어 막어.
아니, 이렇게까지 걸릴.
발리인가 지금? 살짝 여기 우붓 아니야, 우붓?
노잼.
여러분 지금 주차장도 이렇게 줄을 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차장은 여기 캠핑장 왔다고 하고 10,000원 미리 결제하면 된다고 합니다. 10,000원 선불. 오늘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바글바글 하다고 하네요. 원래 이렇게 많지가 않은데 소문 났다니까 지금 억수수 온다고 지금 다 나보러 온 거예요. 선생님, 저희 그 캠핑장이라서 뭐 10,000원 미리 결제하고 그런 게 있나요?
네, 내일 오전에 잘하면 10,000원 안 나올 수도 있겠는데 뭐 그때 봐가지고 그때 하세요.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만약 10,000원 넘게 나오면은 인터폰 눌러 호출 버튼 눌러서 얘기를 하세요.
예. 아, 알겠습니다.
캠핑장 왔다고 그러면은 10,000원 해줄 거고 지금 시간이 조금 애매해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다
호이자!
와, 좋다 이거.
재밌다.
응.
이것도 웨이팅한 것 같던데.
아, 진짜?
근데 사실 캠핑하면서 이렇게 늦게 들어가지 않지.
그렇지.
우리가 늦게 들어가는 편이라.
뭔가 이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네, 관절을 딱 꺾어주면은 알아서 딱 쓰는 건가? 우짜짜.
하지만 저기도 못 피는.
<laughs> 오.
Good!
아.
손 조심.
야, 나 잔 귀엽다.
그러니까.
오.
에?
예. 찐.
하하.
아우.
버티고 가는 건데 나는 오토바이를 한 번도 안 타봤으니까 모르니까 맨 처음에 탔을 때.
한번 또 세차 한번 해야 돼.
뭐야? 발리에서 사온 선물.
헐.
이거 봐. 귀엽지?
응.
이거 뭐야?
그거 진짜 맛있어. <laughs> 그거 진짜 맛있어.
응.
그래서 가서 다 먹어본 거야?
코코넛 칩인데 초코 맛이거든? 그릇.
어, 귀여워.
그거 진짜 예쁘지?
진짜 예뻐.
이거 나무 진짜 좋은 나무래.
그 심지어 흥정도 안 된다 그거.
그지?
아, 아줌마가 초강수,
맞아.
아니, 이거 안에
초강수. 어, 양고기야? 와, 대박이네요, 형님. 헐, 맛있겠다.
마라향 센 거 있잖아.
응.
그거 좋아, 싫어?
나는 마라 향 센 건 좋은데 그 동그라미 씹는 건 싫어.
그게 마라야?
물 어떻게 이렇게 딱 맞췄어요? 대박이다.
그러게.
미쳤다. 나 이제 형님한테 안 깝칠라고.
깝치지 마. <laughs>
삭신이 쑤신다.
<laughs> 불편하지.
어.
모자이크.
아니, 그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 침낭에 폭 박혀있는 거를. 그게 진짜 졸기탱 포인트인데, 썸네일인데 그거.
큰일 나. 너만 귀여운 거야, 이거.
<laughs>
쪼고 다.
왜? 왜?
벌레, 벌레.
어디에?
뭐 큰 벌레 있었는데? 방금 지나갔어.
여보, 자꾸 너무 너무 소리 지르. 아니, 주변 사람들 어떻게. 여기 앞에 사이트별로 쫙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자기 사이트 안에서는 마음껏 쓰면 돼요. 근데 이렇게 잘 안 보여서 여기가 우리 사이트인데 A30. 근데 보시면은 밧줄이 여기 다 파묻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이걸 잘 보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오늘은 재밌게 놀았으니까 아침밥 먹고 산책 때리고 그리고 이제 처가 넘어갈 거예요.
여기다가 그냥 넣는 거. 야, 근데 이거 다 있네?
야,
그러게. 딱 짬뽕이네, 진짜.
제대로네. 라면보다 건더기가 더 많겠는데?
응.
야, 별의별 구경 다 해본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 얘는 끓여?
응.
그걸 끓여가지고 이걸 찍어 먹는 거야, 빵을?
응.
먹방 잘 익었어, 이거 완전.
그럴싸한데?
잘 익었다.
힘들죠, 오빠.
아우, 좋다.
마늘 노릇노릇해졌어.
그니까.
맛있어?
와, 지금 진짜 뜨거워. 오빠 얼굴 안 뜨거?
아우, 좋다.
응. 음.
아,
맛있다.
아, 국물 미쳤다.
마늘 도전. 마늘 하나 올려서 소금 찹찹찹.
마늘을 올려?
한 입에. 맛있지?
마늘 익었어요?
근데 이거, 아, 아메리카노.
<laughs> 소금 필수템.
찍어.
안녕하세요. 저 닭강정 매운맛 중짜 하나랑 미쳤다. 이거 얼마게?
이거? 12,000원.
6,000원?
어?
10,000원.
와, 대박이다.
<laughs> 미쳤지?
<laughs> 먹어보고 맛있으면 본편행.
본편은 추천해드릴게요. 저희끼리 먹어볼게요. 맞아? 하오리 어떻게 울어?
파오리?
하오리? 하오리?
<laughs> 색깔도 파오리.
아, 이거
자, 이제 저희가 나시고랭을 만들어 먹을 건데 우선 요 현지에서 사온 쌀이에요. 인도에서 먹는 안남미랑은 조금 다르고 안남미와 우리나라 쌀의 좀 중간 정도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이따가 소스 스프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마지막에 넣으면 되고, 숙주랑 면, 그리고 쌀국수 소스는 이제 국물이 없기 때문에 국물을 같이. 제일 중요한 거 나시고랭에 넣을 닭가슴살이에요. 맨 마지막에 새우칩 토핑.
두둥.
두둥 탁.
오, 좋아요. 짠!
<laughs> 조촐하다 생각보다. 오이도 좀 넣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지?
아, 오이랑 토마토가 없네.
그러니까.
여기.
자, 코코넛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향수병 에디션. 뒤집어서 힘껏 스틱을 누르래.
이거를 누르라고?
아니, 뒤집어서.
아.
자, 눌렀어. 눌렀고 그 다음에 부착된 스티커를 제거하래. 여기 있습니다. Here. Here를 딱 제거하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빨대를 꽂아서 맛있게 먹으래.
여보도 안 됐는데? 갔다 온다.
바닥에 깔아뭉개.
<laughs> 어, 됐다!
됐어?
나 끝까지 왔어.
안 뚫리는데 나?
어, 됐다! 응! 맛있어.
맛있다고?
응.
맛있네?
맛있지?
응.
그 맛인데?
그러게 맛있다? 기대 안 했는데?
마켓컬리 영 코코넛 추천드립니다.
바로 추천?
밥 먹어본다?
먹어보자.
오, 비주얼 미쳤어.
나온 것 같은데? 밥?
이게 밥알이 막 길쭉하고 그러진 않거든? 근데 뭔가 다른 느낌이 있어.
살짝 인도랑 중간 어디에 있어 지금.
맛있다.
완벽하게 안남미 향이 안 나. 이거 집에 스리라차도 있는데 쌀국수 집에서 알바를 했던 경험을 살리면 이걸로도 볶음밥을 만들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진짜? 스리라차 볶음밥이야? 저 남은 쌀로 해줘. 그래서 은근히 어울린다?
맛있어 그거. 막 뭘 시켜도 주잖아.
응.
별로 그렇게 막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데 왜 주지 했는데 먹으면 괜찮아. 그리고 소스가 간이 될까 했는데
가루였지? 여기에 졸깃한 햄도 들어있다? 미니 페페로니?
맞아. 아, 근데 살짝 섭섭하네 이거.
그러게. 우리가 잘 몰라서 그랬나?
한번 시행착오를 겪어야 먹을 수 있는데 이거? 두 개 안 따진 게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왜? 양이 많아서?
생각보다 많이 먹네. 세차를 하러 가요.
새로운 경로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발리 가 있는 동안 너무 차가 더러워지고 너무 더러워요 지금 차가.
잠시 후
재미없겠지만 워시블랑 김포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제 친한 선배가 한 분 계세요. 그래서 그 선배의 회원 카드로 아주 깨끗하게 제 차를 청소하겠습니다. 저 요새 왜 이렇게 재즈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귀가 편해져 재즈를 들으면.
약 300m 앞.
다 왔습니다. 선배는 아직 안 오셨네요. 선배 오실 동안 실내 청소를 좀 하겠습니다. 더러워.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자, 더럽습니다.
네, 카메라 왜 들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
어?
네, 프로 유튜버로서 또 찍어야 된다고요. 나오세요, 얼른.
너무 하기 싫다 벌써.
<laughs> 해야지.
해볼래? 안 해? 해봐. 괜찮아. <laughs> 먹으면 되고. 매번 드는 생각이 이쯤 하다 가면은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그렇습니다. 뭘 또 찍어? 다 팥이야?
어, 그런 거 없어.
그래?
어, 다 똑같아.
오, 맛있는데?
맛있어? 사람 진짜 많아.
맛있다.
맛있어? 이렇게 주셨는데도 의리를 지키고 안 먹었다고.
<laughs>
아, 붕어빵은 역시 길빵이야. 맛있다.
길빵? 남영 지나갈 일 있으면 무조건 들려야겠는데?
지나갈 일은 없지 않을까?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 거기 꼬치집 가는 길에 가자.
어? 남영편. 어? 야, 뭐야? 가스가 왜 이렇게 많아?
왜 또 흔들어? 아, 왜 저래 진짜?
그냥 뒤집은 거잖아, 그냥.
아, 근데 아까 그렇게 흔들어서는 납득 법 하잖아.
이게 맞나, 근데?
아, 근데 그렇게 흔드는 건 좀 아니긴 해.